안녕하세요. 천안 병천 어성초 할배요. 충청도 천안시 병천면 산골짜기에서 어성초랑 약초농사 져가지고 피부에 이제 애로사항 있는 양반들한테는 피부비누 팔고요. 머리 쪽에 애로사항 있는 양반들은 머리비누 만들어서 팔아요. 그래서 매번 말씀드리는데 저는 새벽부터 해 떨어질 때까지 흙일하는 농부기 때문에요. 직접 전화 좀 하지 말아요. 그냥 문자부터 줘요. 그러면 이제 시간 날 때마다 단문자도 드리던 답전화를 드리던 할게요. 그러니까는 아이고야 그냥 금방 전화하면은 흙투성이로 일하, 일하기 때문에 휴대폰을 놓고 일하는데 바로 못 받잖아요. 오늘은 딴 게 아니고요. 우리가 이제 여기 산골짜기도 그렇지만은 여러분들 농사 짓다 보면은 모기 장난이 아닐기요. 특히 파리도 그렇고요. 제가 작년에 이놈을 하나를 샀시요. 십만 원대요. 그 이제 이거 작동은 어떻게 하냐면은, 아, 이거 초등학생도 해요. 자, 봐요. 여기 저 파란색 있죠. 파란색 이거 이거 이거. 였다가 우리가 그 디젤 있잖아요. 디젤 휘발유 말고 디젤이요. 뭐 휘발유 넣으면 안 돼요. 디젤 넣는 데 가서 이제 디젤 사다가 여기다가 이제 열 개를 넣는다고 치면 야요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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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롱다운 플러스. 요거 회사로 직접 전화하면은 회사는 안 보내줘요. 대리점, 전국 대리점에서 보내줘요. 그러면 저는 이제 비율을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 저 회사로 연락하니까 뭐 삼백 대 일로 희석하라는데 저는 그렇게 안 해요. 저는 말귀를 못 알아들어 가지고요. 이게 만약에 열 개라면 경유를 열 개를 넣었다면은 일곱 개를 넣고 저 롱다운 플러스를 세 개를 넣는 기요. 칠 대 삼으로 해요. 예, 그리고 오늘은 이제 요거 작동을 하다가 작동을 하다가 이, 이 연막이 잘 안 될 때가 있시요. 그러면 뭐냐면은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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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 뾰족한 걸로 구멍을 이렁이렁 이렁이렁 돌아가면서 귀 헤비듯이 살살 해주면은요 잘 나와요. 근데 이거 작동하는 방법이 다들 어렵다고 그러는데요. 아이고, 초등학교 일 학년도 해요. 엄청 쉬워요. 자, 이제 경유 칠, 이거 롱다운 플러스 삼. 그러고 이제 요새 선녀벌레라고 막 하얗게 막 그 나방도 아니고 막 지금 농민들 심각할 기요. 그 선녀벌레하고 나방들, 시골에는 이제 나방 많이 생기잖아요. 그러면 이제 거기에 대한 농약을 달라고 그러면 줘요. 근데 그거는 또 이렇게까지 크지를 않고요. 야들은 이제 파리하고 모기예요. 근데 이제 그쪽 농약은 쬐깐해요. 한 요만해요. 한 할명수병만 해요. 그러면 이제 그것도 뭐 오백 대 일 뭐 그렇게 막 해라는데 그냥 여기다가 조금씩 조금씩 넣고 해는기요. 그럼 이제 작동을 어떻게 하냐면 아주 간단해요. 봐봐요. 자, 부탄가스를 연결했죠. 그러니까 이놈을 뒤로 이렇게 제끼면, 자, 봐요. 뭔 소리가 나나. 자, 제껴요. 소리 나죠. 가스 나온 소리. 그럼 요걸로요, 라이터 키듯이, 담배 필 때 라이터 키듯이, 자, 딸깍 하면은 불이 붙어요. 자, 붙었시요. 자, 붙었는데, 자, 붙었고, 자, 여기 요 밑에 요거, 요거, 요거를 깔짝깔짝 해주면은요, 봐봐요. 대박이죠. 대박이요. 얘기할 거 없지요. 지금, 지금 바람이 지금 엄청 심하게 불어서 그러는데요. 끝내줘요. 지금 나가는 거 봐요. 그래 놓고 하다가 여기 돼지꾸랑지한테 열받으면요, 이 스위치를 앞으로 당겨서 이렇게 꺼요. 꺼야, 왜 끄냐면은 야가 돼지꾸랑지가 지금 가-, 부탄가스를 열이 엄청이 받잖아요. 그러면 너무 건조하게 여-, 이게 연막이 돼요. 그러면 이걸 끄는 기요, 부탄가스를. 자, 끈 다음에 해볼게요. 봐봐요. 자, 어때요? 잘 나가죠? 어때요? 기가 막히죠? 앞이 안 보여요. 앞이 안 보인다고요. 봐봐요. 앞이 안 보여. 이렇게 앞이 안 보여요. 그러니까 뭐냐면은 이 부탄가스를 계속 키면은 여기 돼지꼬랑지가 너무나 가열돼 가지고 이 디젤하고 약이 거, 너무 건조하게 연막이 된다 소리요. 그때는 끄는 게 그냥 이거를 이걸 앞으로 제끼면 꺼져요. 그리고 나서 이제 이게 좀 식잖아요. 다시 키면 돼요. 자, 소리 나죠? 칙 하고 소리 나죠? 가스 나오죠? 자, 불 붙었시요. 어때요? 또 나가잖아. 이렇게 나가잖아요. 나 아무런 아무것도 안 건드렸시요. 그리고 이놈을 또 제끼는 게 이렇게 봐봐요. 얼마나 끝내줘요. 또 가스를 또 끄는 기요. 어, 그래 놓고 또 제끼면 쫙쫙 나가죠. 그냥. 오늘 바람 불어서 그래요. 바람 안 불 때는요, 야들이 밑으로 쫙 연기가 깔아져 가지고 기가 막혀. 지금 가스를 끈 상태예요. 끈 상태인데, 자, 어때요? 예, 디젤하고 이게 이제 약이 혼합된 기요. 그리고 나서 이거를 다 사용을 했잖요. 다 사용을 하고 나서 그냥 이대로 놔두지 말고요. 지금 누르면 또 연막이 돼요. 연막이 되니까 어 지금 제가 이렇게 이렇게 했거든요. 연막이 돼. 왜냐면은 여기 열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. 그럼 내가 연막을 다 쳤다. 그러면 이제 이걸 식히는 기요. 식혀놓고 나서 이놈을 또 몇 번 제끼면은요, 어린애 오줌 나오듯이 요 끝머리에서 찔끔찔끔찔끔 나와요. 응, 그렇게 하는 기요. 그러니까 내가 연막을 다 했다고 해서 어 오늘은 연막 끝 이러는 게 아니라요. 이제 완벽하게 야를 식혔잖아요. 그럼 여기 펌프를 다시 깔짝깔짝 해서 이 앞으로 어린애 오줌 싸듯이 찔끔찔끔찔끔 나오게 하고 나서 보관하는 기요. 근데 지금은 아직 열이 있기 때문에, 자, 내 손잡이를 해볼게요. 어때요? 지금 나가잖아요. 그러면서 여기 지금 물 떨어지죠? 물 떨어지잖아요. 지금 나가, 물이 나가잖아요. 물이 아니라 여기, 여기, 여기 저 뭐야. 예, 찍찍 나가잖아, 이렇게. 예, 예. 요렇게 한 상태에서 보관을 해야만 이 다음번에 안 막혀요. 그런데 요게 조금 몇 번 찍찍 하는 게 아깝다고 안 해놓으면은 아까처럼, 응, 저처럼 막혀요, 입구가. 그러면 어떡하냐? 요 뾰족한 걸로 요 입구를 살살살살 돌려요.
그, 그러면 조금 아까처럼 잘 나오잖아요. 근데 이거를 뭐 몇십만 원짜리, 몇백만, 백오십만 원짜리 그런 거 할 거 없이요. 그냥 아침 나절 되면 바람이 잔잔하게 흐르잖아요. 그러면 내가 만약에 뭐 윗밭을 치고 싶다 그러면 윗밭 맨 위에 올라가서 앉아 가지고요, 살살살살 이거 여기 펌프질만 해주면은요 오백 평, 천 평 그냥 그, 그게 쫙 깔아져 나가요, 이 연막이요. 그러면 혹시 농작물에 야들이 연막이 다 가지고서나 어 혹시 농약 성분이 있어 가지고 위험하지 않을까요? 그러는데, 아이고 그렇지 않아요. 그냥 농약통에다 짊어지고 고추가 됐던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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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가지가 됐던 직접 농작물에다가 뿌리지 않는 이상은요, 야들이 그냥 쫙 가면서 모기, 파리 얘기할 거 없이요. 좌우지간 이거는 가성비가 요즘 말로 따나 투자 대비 진짜 완빵이요. 이거 하고 나서는요 모기 없어져요. 진짜 모기 안, 모기 안 뜯겨요. 그러니까는 이거는 저 나는 이 회사한테 무슨 뭐 뭐 뭐 뭐 돈 받아 먹은 거 없이요. 단지 <clears throat> 작년에 샀는데 이놈 갖고 사용을 해 가지고서 저는 모기도 안 뜯기고, 밭에 일하는데 모기 뜯겨봐요 사람 돌아버리지. 고맙잖아요. 동양 테크릴인가 테크톨인가 이, 이 회사. 해가 이 회사 연락해보면은 올해는 이거 하나가 얼마인지는 모르겠는데 작년에 십만 원대 주고 샀시요. 그러고 이제 여기에 들어가는 거는 <clears throat> 디젤 칠, 롱다운 플러스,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선녀벌레가 좀 올해는 득실득실해요. 그래서 그 선녀벌레 잡는 거 농약사 가서 얘기하면 줘요. 그럼 몇 대 몇 비율로 타야 돼요? 그러면 보통 이십 리터 농약통 비율로 설명을 해주거든요. 그러면 여기에 맞춰서 이제 요게 지금 현재 사십 씨씨로 돼 있네요. 음, 뭐야, 이천 씨씨요? 사십 씨씨요? 이천 씨씨로 돼 있네요, 보니까. 아이, 이천 씨씨 됐든 뭐가 됐든 비율대로만 넣으면 돼요. 음, 그렇게 하면은, 어, 첫째는 모기가 진짜 안 뜯겨요. 신기해요. 어, 그리고 뭐 하루 종일 할 필요 없이요. 아침에 내가 작업할 때 있잖아요. 오늘은 여기 작업해야 되겠다 그러면은요, 아침 일찍 일어나서 바람이 잔잔할 때 그 한쪽에서 그냥 이거, 이거 연막을 먹으면 안 되잖아요. 경유에다가 이거 약인, 파리모기 약인데. 그러니까는 바람을 등지고서 아침낮에 이거 한번 딱 품어 놓잖아요. 하루 종일 모기가 없어요. 그러니까 여기는 저 저녁 때 한번 하거든요. 저녁 때는 또 바람이 또 잔잔해요. 그러니까 저녁 때 이거 쫙 뿌려 놓으면은 여기 산골짜기인데도 바깥에 나와도 모기 한 방 안 안 뜯겨요. 그러니까 한번, 예, 뭐 이거, 예, 이거 구입하는데도 큰 돈 안 들어요. 이제 거의 식었으니까 내가 이제 이걸로 펌프질 해서 마무리 어떻게 하나 알려드릴게요. 자, 펌프질 합니다. 자, 이거 앞에 어떻게 나오나 봐요. 자, 찍찍 나오죠. 이렇게 나올 때, 나올 때 이거를 이제 다 된 거예요. 청소까지 끝난 거예요. 어, 이대로 그냥 보관하면 돼요. 이제 아, 아, 막힌 게 뚫어진 기요. 이해가 되셨죠? 뭐요? 아직까지 이해가 안 됐다고요? 원래 제가 이렇게 설명을 <laughs> 어눌하게 해요. <laughs> 띨빵하게 하니까 아이고 다시 처음부터 봐요. 그러면 이해가 안 되면 어쩔 수가 없이요. 내가 무슨 뭐 넥타이 매고 머리에 기름 바르고 뭐 칠판에다가 분, 분필 가지고 뭐 설명하는 교수도 아니고 지금 막걸리 한 잔 먹고도 설명하는 건데 이해를 하셔야지 어떻게 해요. 이해가 안 되면은요 처음부터 다시 봐요. 그러고 저는요 좋아요 구독이라는 얘기 절대 안 해요. 알아서들 해봐요. 그리고 오늘은 연막기에 대해서 말씀드렸으니까요. 한번 요거 한번 장만해봐요. 큰 돈 안 들어가요. 어, 그리고 이 회사하고 나하고는요 아무런 상관도 없이요. 단지 내가 이 회사를 통해서 이렇게 잔고장 없이 성능 좋은 연막기를 가지고 매년 여름에 모기도 안 뜯기고 파리도 없고 나방도 저기 저기 박멸하고, 그러니까는 오히려 내가 이런 회사를 갖다가 추천을 해야 되잖아요. 음, 그리요. 다음에 또 봐요. 예, 잘 들어가요.